농촌 인력 수급에 조금이나마 숨통이 트일 전망입니다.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올해 고용허가제를 통해 입국한 외국인 근로자가 8만 4천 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내년에는 그 규모가 확대돼 11만 명의 외국인 근로자가 입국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진희 기자입니다.
고용노동부는 올해 고용허가제를 통해 입국한 외국인 근로자 수가 8만 4천 명을 돌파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현재 외국인 근로자 체류 인원은 총 26만 4천 명으로 코로나19 이전인 27만 7천 명의 95%를 회복한 수준입니다. 고용부는 농촌 인력난 해소 등을 위해 관계부처와 협업해 외국인 근로자의 신속 입국을 추진해왔다고 설명했습니다. 우선 고용부는 법무부와 협력해 사업주에게 발급하는 사증 발급 인정서 유효기간을 6개월에서 1년으로 확대하는 등 입국 절차를 간소화했습니다.
외국인 근로자 들어오려면 사증 발급 인정서를 신청을 해서 법무부로부터 받아야 되거든요. 6개월 안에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코로나 있는 것 때문에 많이 밀렸잖아요. 유효기간 6개월을 지나버리면 또 신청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 기간을 연기하면서 오히려 행정 절차가 단순화되니까 입국에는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는 조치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또 국토교통부와 협조해 부정기 항공편을 증편하고 송출 국가들과 간담회를 통해 외국 인력의 입국 인원을 점진적으로 늘렸습니다. 고용부는 내년 고용허가제 규모를 제도 도입 이후 가장 큰 규모인 11만 명으로 확대했습니다. 아울러 고용부는 외국 인력 입국이 확대됨에 따라 외국인 근로자의 인권보호 조치도 병행하기로 했습니다. 이달부터 외국인 근로자의 사망으로 산업안전보건법상 처벌을 받은 사업장에 대해서는 외국인 고용을 제한합니다. 내년 2월 3일부터는 5인 미만의 농가도 산재보험 또는 농어업인 안전보험 등에 가입한 경우에만 고용허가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한편 고용부는 내년에도 외국인 고용 사업장을 대상으로 산업안전교육과 기숙사 시설 확인 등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NBS 김진희입니다.